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우리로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우리로는 이제 구독자 요청 종목입니다. 이제 추천 영상은 아니고요. 또 어떻게 보면 구독자 종목 위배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어제 금감원하고 통화한 내용을 좀 말씀을 요약해서 드리면, 일단 일 대일로 받아서 일 대일로 통화를 하거나 채팅을 해서 답변을 주는 것은 위배가 됩니다 라고 제가 들었고요. 어떤 종목이든지 그분께서 말씀해 주셔서 다수가 볼 수 있는 공간에 그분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관여하지 않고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 위배되지 않습니다 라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을 배제를 하고 어떤 라인에서의 타점이 좋아 보이는지, 어디까지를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자모주로 좀 분류가 되잖아요. 그렇죠? 일단 추세선으로 보게 되면 고점이 지속적으로 좀 내려오고 있는 와중 속에서 고점을 좀 이탈하는, 추세를 좀 이탈하는 듯한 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어, 대응하기 되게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변동이 엄청납니다. 변동이 정말 위쪽 아래쪽으로 뭐 정말 일주일 단위로 뭐 사십 퍼센트가 빠졌다가 뭐 위쪽으로 뭐 육십팔 퍼센트가 올라가고 또 마찬가지 밑으로 삼십 퍼센트가 빠지고, 이런 종목들은 정말 지지 라인을 대응하지 않으시면 정말 힘들 거예요. 위쪽 아래쪽 대응 라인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지 라인으로 보게 되면 중간 라인이 지금 천팔백오십칠 원이에요. 반드시 표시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천팔백오십칠 원이 지지 라인이다. 그리고 요 라인이 깨지게 되면 그 다음 지지 라인은 천오백십팔 원, 그리고 이천삼백구십 원이 지, 아, 저항 라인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이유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선을 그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파동상으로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아, 지금 보게 되면 맨 위쪽에 있는 저항 라인은 이전의 저항이었어요. 이전에 대한 그 고점에 대한 저항 라인이었고, 이 라인을 쭉 따라가 보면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횡보한 흔적들이 굉장히 많고, 지지 라인도 있고, 또 횡보하다가 올리고 지지받고 올리고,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저항과 지지와 저항, 저항들이 있었던 라인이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가격 변동이 어, 일어나는 것들, 가, 방향에 대한 전환이 일어나는 것들, 또 그 가격에서 움직이지 않고 힘을 모았다가 아래로든 위로든 터지는 가격들이 매물대입니다. 그 가격들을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파동으로 보게 되면 훨씬 더 정확해지거든요. 그 라인을 세 개를 표시한 겁니다. 또 밑에 있는 천팔백오십칠 원 정도 라인을 보게 되면요.
어, 중간에서 이제 횡보를 했었던 저항 라인이 되기도 하고요. 이전에 대한 지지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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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전에 지지라인, 저항라인, 저항라인이 확인이 됩니다. 이전에도 올라왔었던 라인에서의 저항라인, 저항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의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하면 아래 빠지더라도 위로 올라올 수 있는 라인이 되겠죠. 타점으로는 제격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 하단에 있는 지지라인인데요. 요거는 최후의 보루로 만약에 빠졌다라고 하면 잡을 수 있는 타점이에요. 왜냐하면 보시게 되면 하단에서 이렇게 힘을 모으는 동안에 저항 라인과 이전에 이렇게 매물대를 쌓아놨었던 지지라인, 그리고 하락으로 내려왔었던 지지라인과 그리고 이전에 가장 하락 쪽으로 빠졌었던 저점을 확인해 준 라인이에요. 그래서 어, 색깔로 좀 표시, 표시를 하자면 요 라인, 이 밑에 하단 라인은 어떻게 보면은 이 라인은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그 중에 상단인 천오백이십 원을 타점을 잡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와서 여기 위쪽에 있는 요 구간 있죠. 어, 색깔로 표시를 하자면 뭐 노란색 정도, 어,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이지만 대응도 좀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위에 쪽에 상단 쪽에서 내려오는 눌림 파동에서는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타점이긴 하지만 돌파가 되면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위쪽 추세에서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동안에 어, 많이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또 다른 추세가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니까 가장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라인이다. 그리고 위쪽 라인으로 봐서는 상단에 보면 이천삼백구십 원 정도 라인이잖아요. 근데 잘 보게 되면은 이 위쪽에 있는 라인들은 파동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근데 이 파동이 큰 파동이 만약에 위쪽에서 지지 라인으로 다가온다? 그럼 마찬가지로 지지를 받고 위로 올라갔을 때는 파동이 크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전보다는 뭐 유상증자나 이런 걸 통해서 지금 가격들이 많이 내려온 위치일 수도 있어요. 허나 지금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충분하게 매력적인 구간이 세 군데가 있다. 하단에서 보면 천오백십팔 원, 그 다음에 어, 천팔백오십칠 원, 그 다음에 이천삼백구십 원, 세 개 라인에 집중해서 어, 참고를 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은 대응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알고 하는 것과 모르는 것과는 굉장히 큰 차이점이고, 어, 이거 조, 도저히 대응이 안 돼요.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응이 안 되는 데는 이렇게 변동이 크, 큰 상태에서 이런 체크할 수 있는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체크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서 대응하시면 좋은 성과 있을 걸로 예상합니다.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하신 후에 오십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인증 모습 보여주시면 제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어, 나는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이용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저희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칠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 하루에 오천 원 정도 꼴이죠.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을 해드릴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